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일산에 위치한 테라스 빌라입니다. 이곳은 경의중앙선 풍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이면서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집 특징은 거실 앞으로 예쁜 테라스와 모던하면서 유니크한 감각적인 실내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오늘의 집 영상 시작할 텐데요. 보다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실내 영상에 앞서서 주차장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외 지상 주차 방식으로 되어 있고 백 퍼센트 자주식 일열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공동 현관에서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를 이용 가능하시고요. 일부 이렇게 지금 경사로가 되어 있지만 몸이 안 좋거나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없는 씨씨티비까지 나와져 있고요. 자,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계단 없이 바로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럼 실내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사용 평수 서른두 평 실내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공간은 이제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 보시면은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좌측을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네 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 인 가족 신발 수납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측편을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 밑을 보시면 디딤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 여기에 앉혀서 신발 신기기 매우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중문 옆을 보시면 외출 시 편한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본 쓰리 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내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바로 옆쪽으로 해서는 좌측에는 공용욕실, 우측에는 침실인데 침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거고요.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한 공간 나올 것으로 확인이 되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창도 와이드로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안을 열어서 보시면은 깊이가 깊고 네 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수납 공간 충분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각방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위치한 공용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비데는 지금 일체형 비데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튀김 방지 가능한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 성인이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욕실물품 수납하기 좋은 이 단 슬라이딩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자, 바닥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레트로 패턴이 들어간 구정마루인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구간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거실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요 가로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창 앞으로 해서는 테라스 공간도 위치해 있고요. 천장을 보시면은 지금 인테리어 효과가 들어간 실링팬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옆으로 해서는 전열 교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실 벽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친환경 도장으로 해서 wainscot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는 지금 충분히 사 인용 소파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에서 티비 간 시청간 거리는 지금 보시면 굉장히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거 제가 한번 사이즈 체크해 드릴 거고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통창으로 해서 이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제품은 지금 케이씨씨 제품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테라스 공간 제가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릴 거고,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공간도 전체적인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로 마무리를 주었고 굉장히 넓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그 맞은편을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여유 있게 짜여져 있고, 그리고 다이닝 공간도 지금 충분히 사 인용, 육 인용 식탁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해서도 충분히 조리대 역할로도 활용할 수 있고, 그 밑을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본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상하부장, 수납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비치하시기에도 수납하시기에도 충분히 좋을 것으로 보이고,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 쿡탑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후드는 지금 매립형으로 지금 일체형을 줘서 깔끔히 지금 시공을 해놨고, 주방 환기창도 와이드로 넓게 잘 나와져 있기 때문에 거실 창가, 주방창을 열어 놓으시면은 맞통풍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밑을 보시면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품목이고, 식기세척기도 기본 품목 사항입니다. 개수대는 지금 백조 제품으로 해서 굉장히 와이드한 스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수납 공간도 지금 이쪽에도 이렇게 좀 나와져 있고 밥솥자리 나와져 있습니다.
자, 주방 옆에 위치한 다용도실 한번 살펴볼 텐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평상시에 사용 안 할 때 슬라이딩 도어로 인해서 깔끔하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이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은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충분히 세탁기, 건조기 놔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공간에다가 타워형으로 설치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환기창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다음은 주방 옆에 위치한 제일 작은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거고, 천장 보시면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충분히 지금 성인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나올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방도 보시면은 온도 조절 가능한 보일러 컨트롤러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다음 구간인 메인 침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침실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사이즈 체크를 해 드릴 거고, 천장 보시면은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거실 포함해서 각 방 총 네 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은 지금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부부욕실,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 거고, 지금 파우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의자와 거울을 설치해 놓으시면 될 것으로 보이고, 상부장 수납할 수 있는 공간, 하부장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화장물품 비치하시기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맞은편에 위치한 드레스룸 공간도 맞춤형 시스템이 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한 철가량 옷을 보관하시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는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구성은 잘 갖춰져 있고 세면대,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서는 샤워하기에는 매우 다소 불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인 테라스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정말 활용도가 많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예쁘게 매우 잘 나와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관리하기 쉬운 합성 데크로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계단 두 칸을 내려가서 테라스 공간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지금 사생활 보호할 수 있도록 지금 가림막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정면으로 해서는 펜스 앞쪽으로 지금 이렇게 나무도 조경으로 설치를 해놔서 사생활 보호를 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자, 이 공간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체크를 해 드릴 건데, 이 공간에서 바베큐장을 활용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자녀분들이 계시면은 여름철에 물놀이장을 활용해 놓으셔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공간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의 집 영상 같이 확인을 해 드렸고요. 다음 현장에서 저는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